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히입니다. 기분 좋아서 켜봤어요. 다이어나통님 안녕하세요. 고구마 안녕. 루비님 안녕하세요. 네, 받아용. 11녀얌. 냉, 11녀얌. 테스트님 반가워요. 똥작가님 안녕하세요. 아, 본명 공개하기 싫어서. 아, 안 되는데. 안. 원소야, 말하지 마. 뿌리지 마요. 원소 너 복수한다. 원소는 실시간에 트는데. 안녕하세요, 원소입니다. 모두 안녕하세요. 시야? 왜 갑자기 내 본명을 말하고 그래? 아니, 왜 그래? 진짜 얘 미친년이. 아, 안 돼! 풋, 계획대로야.